맞아요.
네.
여기에 나타나가지고 사람 피를 쪽쪽 빠는데
모기 관련해서는 뭐 궁금한 게 뭐 없는데?
모기가 한 번 사람을 물면 피를 얼마나 뽑아갈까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?
네. 아,
내 귀한 피를. 난 헌혈한 적 없는데.
그거 궁금하죠. 그 모기를 이렇게 잡으면, 탁 잡으면 피 이렇게 묻어나는 경우 많이 있잖아요.
네. 네.
네. 그럼 이거 누구 피냐 막 이러면서.
약간 쾌감도 느껴요.
뭐예요?
네가 내 피를 빨았으니 내가 너를 잡은 거야 이렇게. <laughs>
근데 모기는 죽이면서 우리가 뭐 미안하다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죠?
안 하죠. 해충이니까.
아, 그런가?
네. 파리 죽이면서도 그렇잖아요.
그렇죠.
네. 그리고 얘가 한 번 피를 빨면 3에서 5mg이래요.
네. 3에서 5mm요?
우유 한 방울 정도. 되게 많이 빨죠.
꽤 많이 빠네요.
네. 모기는 한 번 피를 빨 때 자기 몸무게의 두세 배 되는 양을 피를 빤대요. 요만한 애기 생겼는데 걔가 자기 두세 배의 피를 빠니까.
어. 그러면은 모기가 한 번 빨면은 배불러서 안 빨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근데 걔가 한 마리가 여러 번 물 때 있잖아요.
배불러서 안
네.
그럼 자기 배를 못 채운 거예요. 그만큼 다 먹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움직이거나 이래서 그래서 그거 채우려고 한 마리가 한 사람한테 붙어서 여러 번.
아,
네.
그 어떨 때 보면은 이제 모기가 한 군데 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물 때 있거든요.
<laughs> 네.
그럴 때요.
아, 그때 왜 그랬을까? 여튼 뭐 그런 때도 마찬가지. 약간 움직이지 않았을까?
그 3에서 한 5mm 정도 모기가 문다고요?
네. 자기 그 생김새보다 한 세네 배 되는 양의 피를 빤다고.